베이사이드 장로교회 순모임 교재 저자 이종식 목사 제147과 가나안에서의 범죄에 대한 징계와 구원 회고 시편 106편 34절에서 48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멸하라고 말씀하신 그 이방 민족들을 멸하지 아니하고 그 이방 나라들과 섞여서 그들의 행위를 배우며 그들의 우상들을 섬김으로 그것들이 그들에게 올무가 되었도다. 그들이 그들의 자녀를 악귀들에게 희생제물로 바쳤도다. 무죄한 피, 곧 그들의 자녀의 피를 흘려 가나안의 우상들에게 제사함으로 그 땅이 피로 더러워졌도다. 그들은 그들의 행위로 더러워지니 그들의 행동이 음탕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맹렬히 노하시며 자기의 유업을 미워하사 그들을 이방 나라의 손에 넘기시매 그들을 미워하는 자들이 그들을 다스렸도다. 그들이 원수들의 압박을 받고 그들의 수하에 복종하게 되었도다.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나 그들은 교묘하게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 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본문은 어떻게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되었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것이 당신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지금 시편을 살피고 있지만 시편 안에 기록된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은 늘 그렇듯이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 앞에서도 광야에서도 그리고 가나안에서도 계속 하나님께 불순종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결국 고통 가운데 가나안에서 쫓겨나게 되고 어려운 삶을 살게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34절에서는 모든 문제의 원인이라고 할 수 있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정복할 때 하나님이 이방 민족을 멸절시키라고 하였는데도 살려두어서 결국 자신들이 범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범죄라는 것은 가나안 백성들의 풍습을 따라 그들이 섬기던 우상을 섬기며 그들이 저지른 죄를 그대로 답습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 앞에서 한 가지 기억할 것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불신자들과의 사귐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동화하기 때문입니다. 처음엔 불신자들의 행동이 이상하고 죄로 여겨지지만 나중에는 익숙해지면서 따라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명령을 귀담아 듣지 않고 가나안 백성들을 멸망시키지 않고 어떤 부족은 남겨놓았는데 그 부족들의 행위를 따라 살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비를 내려주는 바알신과 땅에 복을 주는 아세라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일이었습니다. 처음엔 그런 행동들이 미신적이고 이상했는데 나중에는 그런 행동들이 그들의 관습이라고 인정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어떤 시점부터는 그러한 일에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 증거로 이 시대에도 그렇게 기독교인들에게 자리 잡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할로윈데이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미국에 와서 처음은 그런 행위를 보고 아, 미국도 미신적인 것이 맞네라고 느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렇게 이상하게 보였던 것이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제는 많은 기독교인들이 그것을 미국의 관습으로 여기고 자연스럽게 그날이 오면 아이들 복장도 준비시켜주고 사탕 같은 것을 준비하였다가 찾아오는 아이들에게 줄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교회에도 자기 아이들이 그런 복장을 하고 올 수 있게 해달라고도 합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주장도 합니다. 그냥 재미있으라고 하는 행사인데 뭐 어떠냐고요. 이렇게 해서 할로윈데이가 자연스럽게 아예 1년 행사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도 서서히 가나안 족속의 문화에 젖어 들어간 것임을 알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우리 교회에서는 할로윈데이를 할렐루야 나이트로 정하여 세상에 젖어 들어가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라 기독교인들이 깨어있지 못하면 사회에서 자연스럽게 세상과 동화됩니다. 그 증거로 교회에 왔다가 직장으로 돌아가면 우리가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직장 동료들과 섞이다 보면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말하고 그들이 행동하는 것처럼 삽니다. 이렇게 되어 우리는 교회 오면 신앙인인 것 같고 교회를 벗어나면 다시 세상 사람으로 돌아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전히 직장에 가면 욕하고 저주하고 다툼하며 삽니다. 성도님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직장 생활을 어떻게 하여야 할까요? 믿지 않는 자들과 상대하기 싫어서 직장 생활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믿는 자도 세상에서 경쟁하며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지켜야 할 기본적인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경쟁하되 상대를 험담하고 쓰러뜨리면서까지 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믿는 자이기에 축복하며 일해야 합니다. 그리고 눈속임하지 않고 성실하게 일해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 그가 있는 곳이 잘되고 복받는 모습을 통하여 사람들로부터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같아 라고 인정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결국 하나님에게도 인정받아 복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세상에 동화하지 않고 살아야 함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세상에 동화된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본문 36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그들의 우상들을 섬김으로 그것들이 그들에게 올무가 되었도다. 그들이 그들의 자녀를 악귀들에게 희생제물로 바쳤도다. 무죄한 피, 곧 그들의 자녀의 피를 흘려 가나안의 우상들에게 제사함으로 그 땅이 피로 더러워졌도다. 그들은 그들의 행위로 더러워지니 그들의 행동이 음탕하도다. 그리고 그 결과로 오늘 본문 41절에서 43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이방 나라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을 미워하는 자들이 그들을 다스렸도다. 그들이 원수들의 압박을 받고 그들의 수하에 복종하게 되었도다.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나 그들은 교묘하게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이 말씀에서 43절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나 그들은 교묘하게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그 의미는 하나님을 거역하면 낮아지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44절에서 46절은 이러한 상황에서부터 살아나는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성도님들, 역시 성도가 그 어려움에서 벗어나는 길은 하나님께 돌아가 부르짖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르짖는다는 말은 간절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려면 다른 소망이 없을 때만이 가능합니다. 이런 이유로 많은 사람이 여러 고난을 겪은 후에야 하나님께 돌아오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세상에 동화되지 않고 살고자 결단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면 하나님께로 돌아가 부르짖는 간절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세상에 동화되어 하나님을 떠난 적이 없으십니까? 그때의 경험을 말하고 어떻게 다시 신앙을 회복하게 되었는지를 말해봅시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새롭게 느낀 점과 결단하는 바를 서로 나누어 봅시다.